어우, 나온다.
엄마부터 나온다.
어, 세상에. 안녕.
아, 우리 애기들 잘 있었어?
우리 애기들 나왔구나. 수영선수 어디 갔어? 우리 수영선수 아름이 안 보이네. 아유, 이뻐. 엄마 같아, 엄마. 너무 커서 엄마인지 애긴지 몰라.
아, 귀여워.
아유,
아빠만 하네, 거기가.
아우, 이뻐라. 다 나왔다.
얘는 엄마인가 보네.
건곤이 안 나왔네.
다 나왔다. 아우, 이뻐라. 어서 와.
머리가 좋다, 머리가.
너무 이쁘다.
여기, 여기 스님인가 보다. 요건 좀 크다. 요 가운데, 요 가운데 딸
<clears throat>
얘는 얼굴이 더 커 보여.
아우, 이뻐라. 꽃나무 새로 심어놔서 신기한가 봐.
<laughs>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나라야.
얼었어?
나라 이리 와. 엄마 온다.
건곤이 안녕. 건곤이 나왔다.
아우, 이뻐라. 꽃이 신기한가 봐. 여기가 좀 바뀌어가지고 애들이 새로 모이는 거. 저 나라 찍어.
좀 털이 여름에 빠진다더니 좀 빠졌다, 그치?
아름이. 어, 어, 아름이, 수영선수 아름이.
날씬해 보여. 어딨어? 아름이가 여기야? 쟤 바위, 바위에 있는 애.
어, 아름이 수영선수야. 멋진 우리 아름이 또 놀랬다, 아름이.
쟨, 쟨 또 들어가, 한 명은.
꽃 보고 놀랬어.
들어가려고 그래, 한 명은 들어갔어. <laughs> 나왔어? 나와, 나와.
여기, 여기 환경이 바뀌어서 그래. 꽃 심어놓고 이래가지고.
꽃 심으니까 예쁘긴 하네.
어, 너무 이쁘지?
음, 잘 어울려, 호랑이하고.
<clears throat> 애기들하고.
잘 어울려.
어, 애기들하고 너무 잘 어울려. 이리 와, 이리 와. 우리도 이리 와. 뭐야.
아우, 이뻐라. 이쪽에는 이제 환경이 달라져가지고 쟤들이, 응, 쟤들이 이래 이래 보는 거야. 잠깐만 이리 와. 아름아.
아, 예뻐라.
아름이 온다, 아름이. 꽃 냄새 맡아보고.
<laughs> 아, 귀여워.
예쁜, 예쁜 꽃도 보고.
아, 이뻐.
아름아, 꽃 이쁘지? 너가 더 이쁘다. 우리 아름이가 더 예뻐.
아, 귀여워.
아름이 이리 와. 아유, 꽃 따먹은다.
꽃 먹어?
먹네.
응, 꽃 따먹어.
까먹어.
야, 역시 아름이야. 옳지.
엄마는
이거 따가지고 버려.
색깔이 근데 안 커.
따가져요.
머리는 근데 이
아이고, 아름이 올라갔어.
쟤네 꽃을 뜯어먹는데?
응, 꽃을 뜯어가지고 뱉어. 아유,
무궁이는 장판을 뜯더니 쟤네는 꽃을 뜯네.
무궁, 무궁, 무궁이하고 태범이는 꽃을 건드리지도 않았어.
귀여워.
무서워서. 근데 쟤들은 꽃을 깨물어 뜯는.
<laughs>
저거 봐.
아름이 벌써 올라갔다, 저기.
야, 꽃 다 뜯은다, 저거.
작살 났다, 꽃. 오늘. 오늘 희생양이야. 더워가지고 저기 앉아있다.
가만 있어봐. 얘가 누구야? 다운이야?
아, 다운이잖아.
다운아, 왜 꽃을 다 뜯었어?
아이고.
어?
귀여워.
왜 꽃을 다 뜯어? 그냥 봐.
이거 봐. 세상에 아빠 좀 봐. 우리 저기.
저 꽃 뜯어먹는 게 너무 신기한데? 쟤네 우리 아니야. 어떻게 순서대로 있냐? 아름, 다운, 우리, 저기 건곤이 옆에가 나라야.
나.
어, 순서대로 있어.
근데 얘 왜 다운이 꽃 보고 놀래?
아름이는 저기 위에 올라가.
아름이
또 올라가려고.
올라가. 아유, 머리 몇 번 부딪혔어. 얘는 이제 꽃을 상당히 좋아한다.
저거 봐, 너무 귀여워. 우리 꽃 뜯는 거.
어, 꽃을 너무 좋아해. 저기도 쟤도 꽃 저쪽에 가서 꽃 딴다, 쟤.
진짜?
응.
<laughs> 저봐, 이거 봐, 엄마.
꽃을 좋아하는데.
우리 꽃 먹는 거.
어. 아우, 이뻐라. 야, 너무 잘 어울리지 않냐, 꽃하고?
어, 어.
응?
저거. <laughs>
아유, 이뻐라.
정신없어.
쟤 우리지.
어, 우리.
꽃 따는데 집중한다.
너무 귀여워.
어, 너무 이쁘다. 잘 어울린다.
꽃 먹는 것도 귀여워.
음. 이렇게 너무, 너무 잘 어울린다. 그치? <laughs>
제 나라는 엄마 옆에 딱 붙어있네.
음.
더워가지고. <laughs> 귀여운 것들.
아유, 이쁘다. 애들이 너무 이뻐.
꽃마다 다 다.
어, 애들이 꽃에 관심도 있어.
응.
좋아해, 애들이 꽃을. 저쪽 애들 봐. 어, 저거 봐, 애들이. 꽃을 너무 좋아해.
꽃을 좋아해.
아우, 세상에, 꽃을 저렇게 좋아할까?
낭만 혼양이들이야.
어, 지네가 더 이쁘면서 꽃을 너무 좋아한다.
<laughs>
얘. 아유, 어,
아, 힐링된다. 쟤네 보니까 또. 너무 귀엽다.
꽃 따는 아기 호랑이. <laughs>
하이. 올라갔어.
어, 아유, 귀여워.
아름이가 행동력 짱이야.
<clears throat> 먼저 나와서,
쟤 우리 다 뜯었다, 저거 봐.
어, 우리 다 뜯었어?
어, 꽃이 없죠, 이제. 아예 나만 하질 않아. <laughs>
꽃을 상당히 좋아하는데, 음, 저쪽에 쟤는 누구야? 다운인가? 아주 그냥 꽃나무에 매달렸어.
음.
다운이니?
어, 다운이. 하얀 애.
어.
제일 하얗잖아.
꽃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, 애들이. 이리 와, 건건아. 어. <laughs>
<laughs> 쟤는 끝까지 뜯네.
<laughs>
아, 뭐야, 웃겨.
이제 한, 한, 꽃이 한 송이도 없나? 다 뜯었어.
꽃이 이제 앙상해졌어. 뼈, 뼈대밖에 안 남았네.
어, 이제, 이제, 아름이가 이제 여기서 놀고 수영 좀 한번 했으면 좋겠다. 이리 와, 나라야.
엄마 껌딱지.
이리 와, 나라. 나라가 환경이 바뀌어서 그런가 안 온다.
꽃 심어놓으면 뭐하냐고 다 뜯어 제껴가지고 또 심어야 돼, 이제.
<laughs> 또 심어야지 뭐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우리가 집념의 무궁이, 아, 저기 우리야.
그래서 무궁이 동생들이야, 얘들이.
끝까지 하나도 안 남겨.
끝까지 한, 딱 한 송이 남았어, 지금.
어, 안 남겨, 안 남겨.
아유.
집념이 아주 끝을 보는 성격이네. 너무 귀엽다, 진짜.
이제 한 송이 남겨놨어.
이빨이 막 이래 간데 가더라고 봐요.
이젠 나무, <laughs> 제 다운이 봐.
어.
아, 이제는 저 나무에 흥미가 없고 꽃에 흥미가 있네.
<laughs> 어. 어, 나 애들이 저렇게 꽃을 좋아할 줄 몰랐는데.
아니, 다운이 난리 났다, 지금.
음.
쑥쑥 크네요, 아주. 아, 강아지만 했으면 진짜 귀여웠겠다.
무궁이하고 저기 그 누구지? 그 태범이는 꽃 무서워했어.
아야, <laughs> 펄짝펄짝
그지?
아, 모르겠어.
뛰어다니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.
관심은 없었던 것 같아.
꽃 무서워했는데 얘들은 꽃 엄청 좋아하네.
아, 난리 났어. 다운이 봐, 엄마.
응.
줘봐. 샐러드 섭취 중이야, 지금.
<laughs>
오늘 아주 영양소.
이게 풀, 그게 풀도 먹네, 얘네들이.
꽃 따는 우리 애기들.
풀도 먹어.
저 꽃 저쪽에 또 딴다.
쟤는 아주 꽃만 다 개뜯어 먹네, 얘는.
<laughs>
저거 어떻게 하면 좋아. 저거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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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묵살을 내네.
<laughs>
응?
귀여워, 미치겠다.
아름이다.
또, 얘도 또, 또 왔다. 또, 어머나, 예뻐라.
어, 냄새 맡아요. 아름아. 너무 잘 어울린다. 아름이 꽃 옆에 있으니까.
어머나. 애기들.
아름아.
아, 호랑이가.
이거는 꽃 색깔이가 강렬하게 예쁘잖아.
<laughs> 응.
그러니까 이거는 쳐다보고 그냥 만져.
응, 응.
그러니까 다 뜯어.
만만하니까, 저거는. <laughs> 자꾸.
또 온다, 우리.
이거 또 와. 이거 다 없앨려나 보다.
우리가. <laughs> 냄새 맡아.
아, 귀여워.
냄새 맡아봐. 냄새가 틀리나 보다.
아유, 웃겨. <laughs> 꽃을 좋아한다.
아, 예뻐.
아유,
아, 이뻐.
아유, 뭐를 해도 이뻐, 우리 아가들은.
아름이 다운이. 아, 우리. 우리하고 다운이.
얘들이 다 어디, 어, 여기다 있구나.
나라는 오질 않네. 아, 이뻐라. 우리 애기들 화면빨 너무 안 받아. 실물이 백 배 이쁜데.
꽃 옆에 있으니까 더 예쁘다, 야.
왜 이렇게 이뻐?
음,
아주 그냥 매력이 도대체
막 다리 웬만한 남자들
사랑스러워.
안 예쁜 적이 없어, 안 예쁜 적이.
이렇게 팔뚝만 하다. 어.
너무 이뻐.
온다. 엄마 이제 움직인다.
다운아, 다운아.
엄마 엄청 따라오네.
어, 날아온다.
걔는 아무 엄마 딱 본다. 엄마 가는 대로만 가니까.
음. 건곤이도 보네.
건곤이는 탐색하다가 이제 오는 것 같아.
어, 건곤아, 꽃 예쁘지? 아이고, 아유, 많이 딴다.
어, 역시 어, 다운이 땄어 또.
아유, 다은아, 꽃 많이 땄어?
<laughs> 다운아.
다은아?
저기 장난감 있는 곳 하나.
아, 오늘 날씨가 좋아서 화질 되게 잘 나오네.
온다, 엄마 온다.
어, 건곤아,
건곤아, 건곤아.
어이구.
아이, 건곤아.
건곤아,
와.
건곤이도 꽃 구경.
이뻐라. 건곤아.
착하다. 아유, 그러게를 이렇게 나와서 잘 키우고.
아,
아유. 새끼들이 그렇게 잘 돌본대, 내가.
<laughs> 네네.
아,
처음이래.
그러게요. 네 마리 난 것도 그렇고, 언제 두 마리 난 것도 그렇고.
응, 응.
아유, 그때 아, 강산이 죽었을 때, 그날, 그냥 그 세번 정도 하루아침에, 하루아침에 애가 없으니까 그냥 여기 빙글빙글 돌 때, 제가 삼 년 나오고 같아요.
네, 네. 음.
아유,
저렇게 자식들 키우는 거 최초래.
그러니까요.
뭐야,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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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응.
아유, 건건이.
아, 여기 우리 또 강아지들 빠, 여기 또 빠지라니까 물어다 놓고 물어다 놓고 그러잖아요.
네, 그게 너무너무 귀엽고 너무 이뻐요.
세상에 어떻게. 이게 그거를 맨날.
아유, 목, 목 물어다가 놓고 목 물어놓고.
응, 응, 또 빠지라는 거 또 갖다 놓고 또 갖다 놓고.
네네.
아이고.
그래서 저런 저 웬만한 사람보다 더 자식들을 잘 다루더라고요.
예, 잘하더라고요. 맞아요. 진짜 웬만한 사람들
네. 네. 그래서 저한테 빠져, 빠져서 해가지고 더 오게 되잖아요.
어,
어머, 꼭 보고 싶어서.
어,
아니, 왜 나라는 뒷걸음을 쳐? 안 오고.
나라, 나라만 못 오네.
뒷걸음 쳐. 왜 그래, 왜?
아유, 나라야 와서 꽃 구경해봐. 꽃 따, 나라도 와서. 나라야 와서 꽃 따봐. 왜 나라는 못 오지?
음,
나라만 못 오네.
조금 작아.
이제 온다.
그렇지?
단단해도 좀 작은 거지.
오세요. 나라야 오세요.
음.
옳지.
우와,
아유, 우리 건건이.
건건아, 건건아.
저놈 잘생겼네.
아이고, 이뻐라. 네, 너무 이뻐요.
응, 아주 잘생겼어. 골, 골고루 다 들여다보네.
네.
맞아, 태동이가 얼마나 눈물이 계속
<laughs> 왜 그래?
우리
건건이하고 뭐해?
네, 좋아요.
그 전에 몇 년 전에 이게 햇살 아래가지고
음,
그거 갖다, 그거, 그거 가, 가져오면 안 되는데, 지금. 어, 그래.
수영한 거 보셨어요?
아니, 저기, 저녁 때 한, 한 여섯 시, 여기서?
아름이 수영하는 거 보셨어요? 너무 잘해, 수영.
어. 내가, 내가 도착하면 전화할게요, 그냥.
오늘도 흘려나 몰라, 얘가.
거기다 놔둬도 돼, 내가. 어? 그냥 거기다 그냥 놔둬요. 내가 가, 한번 저거, 저거 월요일 날쯤, 그거 뭐 대하는 것도 한번 뒤져보러 갈 테니까 그냥 놔둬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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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응.
꽃 딴다, 꽃 따.
걔는 아주 꽃을 잘 뜯어놓네. 재미 들였네, 아주.
얘한테 제 꽃 따는 거 아주 수영을 엄청 잘해요.
저런 애들이 가끔 나지네,
네.
음. 우와.
아유, 이뻐라.
아이고, 잘 뜯어놨어.
어쩌면 그렇게 보통 우리 사람보다도 더 낫어.
음. 와.
우리 자식이 그렇게 잘 키워놨어? 나라야, 왜 못 오니?
근데 나라가 계속 못 와.
나라가 못 와서 자꾸 뒷걸음질한다. 저거 봐, 또 가네. 어, 왜 나라가 못 오지? 저 나라만 못 오네요? 이리 와. 응, 이리 와, 나라야.
와.
이리 와. 왜 못 와? 이리 와, 괜찮아, 이리 와.
우리는 골고루 다니는 게
어, 왜 그러지? 우리 나라가 혼자만 못 오고 그런다.
이제
아름이가 들고 와, 동생.
아름아, 가서 나라 데리고 와.
응?
발로 나 보기만 하는 거야.
아유, 잘생겼어.
아유, 건건아, 나라 데리고 와. 건건아. 아유, 알아듣는 것 같다, 얘. 어, 쟤, 쟤, 지 엄마 매복 타이밍 놓쳤다. 옳지, 간자.
그래서 아유, 이제는 갑자기 막내야, 저는
옳지. 한두 마리도 아니고 네 마리가.